저칼로리 영양템 삼 종, 백 칼로리 이하의 음식들로 다이어트에 도전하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최근에 바로 먹는 발효곤약 냉모밀을 발견해서 바로 주문해봤음. 삼백오십 그램 한 팩에 백 그램당 이십 킬로칼로리라는 저칼로리 매력. 면은 탱글탱글하고 육수는 깔끔해서 한 끼로 딱이더라고. 조리 필요 없이 그냥 뜯어서 먹으면 되니 바쁜 날에도 완전 간편해. 특히 여름철 더위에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. 다이어트 중인 분들, 간편한 식사를 찾는 분들에게 강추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발보아 저당 오트밀죽 얼큰라죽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한 끼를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이 제품. 뜨거운 물만 부으면 끝. 매콤한 라면 국물 맛이 더해져서 진짜 얼큰하더라고요. 오트밀의 부드러운 식감과 칼칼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바쁜 아침이나 간식으로 딱 좋아요. 특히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저당 레시피라니 정말 만족스러움. 휴대도 편리해서 캠핑이나 여행 갈 때도 유용하고 속이 든든해지는 맛에 반했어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이 제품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빼고비움 최저칼로리 발효곤약 현미밥이란 건데 백 그램당 삼십구 킬로칼로리라니 한 끼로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 완전 대박임. 곤약과 현미가 섞여서 고소한 맛도 나고 곤약 특유의 냄새는 전혀 없어서 정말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어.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돌리면 준비 완료. 바빠서 식사하기 힘든 날에도 딱임. 양도 적당해서 포만감도 느껴지고 다이어터에게는 최적의 선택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